안녕하세요, 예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리기를 해볼 거예요. 그리기는 처음이지만 가끔가끔씩 예리의 그리기 타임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일단 그리는 주제는 제가 정할 거고요. 오늘의 주제는 코믹으로 사람을 그려볼 거예요. 애니메이션 캐릭터는 아닌데 일단은 샤프나 연필을 준비해주세요. 자, 일단 그려봅시다. 얼굴의 구조를 이렇게 그리시고요. 저 진짜 못 그려서 일단은 이렇게 하고 머리를 대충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여기쯤에 0.1cm를 남겨두고 머리를 길게 그려줍니다. 저는 끝부분을 이렇게 둥글게 말아줄게요. 그 다음 머리를 마저 그려줍니다. 이렇게 얼굴은 잘 잡았고요. 눈을 그려볼 거예요. 제가 눈을 엄청 옛날에 못 그렸는데 건망고님 영상을 보고 저거 엄청 잘 그려줬어요. 일단 이렇게 콩알처럼 이렇게 해주시고요. 끝부분에 줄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하고 한 개 더 그려줍니다. 다시 그려줄게요. 안 돼. 이렇게 아주 잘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코는 조금 이렇게 해도 되는데 저는 코를 아주 작게 그려요. 그냥 점 찍는 듯이 이렇게 해주고요. 입은 웃게 해줄게요.
그 다음 목을 그려줍니다. 목은 조금 가늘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옷을 그릴 거예요. 옷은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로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가을이어서 반팔을 입으면 춥지만 여름에 유행하던 옷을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가슴을 좀 넓게 해주시고요. 일단 전 긴팔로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전 그냥 반팔로 그려줄게요. 이렇게 옛날 말고 여름에는 이런 게 유행이었어요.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는 게 유행이었는데 팔은 뒤로 하겠습니다. 저 진짜 손을 극혐이게 그려서 뒤에는 팔은 좀 얇게 얇게 해주세요. 너무 얇으면 좀 이상하게 보이니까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이제 다리를 그리자는데 다리가 또 신경 쓸 부분이 있죠? 다리는 제일 윗부분이 두껍고 제일 아랫부분이 얇습니다. 그게 바로 발목이라고 하죠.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다 그려주시고요. 조금 길게 길게 하고 조금 두껍게 두껍게 하면서 너무 길면 또 이상하니까 그리고 중간은 조금 이 정도로 넣어주세요. 그래야 조금 예뻐 보여요. 이렇게 그려주세요. 너무 기는데 너무 길게 느껴지만 바지를 조금 더 내려줘요. 쿡쿡. 이렇게 발목까지 그렸어요. 이거를 두 개 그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발을 한번 그려볼게요. 발은 오리발처럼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짜잔! 이렇게 다 그렸어요. 이제 무릎을 그려줄 차례인데 무릎은 좀 대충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이렇게 그려봤는데 어땠나요? 이렇게 그렸고요. 양말을 한번 꾸며봅시다. 복숭아. 혹시 복숭아 양말이 뭔지 아나요? 이렇게 그려줬고요. 색칠 짜잔 하고 오겠습니다. 고고 짜잔! 뿅! 이렇게 다 색칠하고 왔어요. 이렇게 다 색칠하고 왔고요. 피부는 색칠을 못했어요. 지금 그런 색이 없어서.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는데 어떠셨나요? 예리는 잘 그렸나요? 너무 못 그렸나요? 저도 제가 못 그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